음악은 예배가 아니에요. 예배를 돕는 수단이죠. 근데 우리는 찬양과 경배가 하나님 나라에 굉장히 강렬한 거지만 거기까지 나아갈까지 굉장히 하나님이 정하신 법도가 있는데, 제가 이제 기도의 집, 다윗의 장막 이런 것도 가르치면서 배우고 또 예루살렘에서 다윗성에 한 번 더 <laughs> 머물러 보고, 그 예루살렘에 또 이스라엘에 세워진 기도의 집들이 많거든요. 거기들을 다니면서 그걸 봤는데 다윗의 시대 때는 두 장막이 있었어요. 성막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장막이 하나 있었고 성막이 있었죠. 정확히 말하면 어, 기브온에 있었던 성막에는 법궤가 없었고 다윗의 장막에는 법궤는 있었는데 다른 기물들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 좀 저희가 봐야 될 거는, 저희가 이제 기도의 집은 주로 이렇게 다윗의 장막을 많이 이렇게 가리키거든요. 하나님에 대한 갈망, 열망, 친밀함. 음, 맞아요. 근데 이것이 주님이 정한 법도와 규례와 이 성막의 기물들을 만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으로 임했다는 기록은 없어요. 우리가 율법을 알아야 복음이 영광스럽고 은혜가 되는 것처럼 주님이 정하신 예배의 규칙을 모르면 친밀함의 예배로는 사실 오래 못 가요. 자극은 받아요. 어떤 규범과 형식이 없는 아주 자유롭고 음악도 풍성하고 표현도 자유로운 예배가 있고, 어떤 교회는 이런 건 없는데 정해진 순서에 따른 예배가 있는데, 사실 두 군데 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가 만날 수 있다면 이게 성막이 말하는, 그래서 솔로몬의 성전에서 이제 솔로몬은요, 다윗 세대와 그 앞선 세대 아비 세대들의 거의 삼십삼 년에 가까운 그런 unceasing worship의 그 임재와 법궤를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나머지 기물들을 옮겨오고 정해진 법대로 성전을 만들어서 지성소에 안착시켰을 때 그때 하나님의 구름이 임했죠. 이게 되게 비밀이 있더라고요.